이제는 벤츠 딜러들도 벤츠 망했다고 하는데 공감이 가요. 일단 첫 번째 서비스 센터 문제는 이게 벤츠 요즘에 예전에는 이런 글이 하나도 없었는데 실제로 사람들 사이에서 벤츠 서비스 센터가 예전 같지 않더라는 글이 올라왔는데 딜러도 이걸 확인해 주는 거 보면은 이게 벤츠가 약간 그런 게 있어요. 보니까 벤츠 코리아가 그냥 뭉개면은 모를 것이다. 이거는 한국이 90년대 때나 먹혔던 그냥 뭉개기 수법. 요즘에 회사에서 뭉개기 전혀 안 먹히는데 약간 아무래도 벤츠의 시작이 한국 기업이 아니었다 보니까 외국 기업이 한국에서 딜러사를 운영했었던 시절에 그냥 뭉개기만 하면은 독일 본사 변명되면서 사람들이 그냥 포기하는 식의 그런 서비스 센터 운영을 하다 보니까 이제는 더 이상 이게 안 먹힌다. 시간 끌면서 이 핑계 저 핑계 못 대죠. 이게 실제로 사람들 사이에서 많이 말이 나오는데 그것도 센터 문제가 확충을 안 한다는 건 결국 투자를 안 한다는 건데 이게 정말 좋지 않은 징조 중에 하나이다. 그리고 지금 두 번째에서 이 딜러가 말한 것도 짱츠, 이제 벤츠가 중국 공장에 설립했는데 특히 대한민국 사람들이 중국산 제품에 대해서 그렇게 선호도가 안 높기 때문에 이게 중국 사람들이 잘 만든다 이거랑 다르게 그냥 사람들은 독일 생산 차를 더 좋아하는 게 있고, 그리고 요즘에 어플로 차량 관리한다고 차량 번호판 찍어서 관리하면은 어디서 차량 만들어졌는지가 나오는데 좀 민망하죠. 갑자기 중국 공장 뜨면은 차대 번호 조회해서 어플 같은 데에 중국에서 만들어졌어요 이거 뜨면은 기분이 많이 나쁘기 때문에 요즘 트렌드에 전혀 맞지 않는다. 그리고 독일 생산 차를 좋아하는 건데 중국 생산 차를 굳이 살 필요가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아직까지도 BMW, 지금 국내 1위는 BMW인데 최근에 이제 역전됐죠. 또 BMW는 보통 대부분 독일 생산 아니면 미국 생산 두 가지 차종을 주고, 아우디 같은 경우에는 이게 좀 반사이익인지 모르겠는데 한때 디젤 게이트로 망했던 적이 있어가지고 그냥 지금 전량 독일 생산하니까 전량 독일품이 대한민국에 들어와서 벤츠 혼자 너무 중국 공장에 신경 쓰다 보니까 좀 대한민국 시장을 많이 포기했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긴 합니다. 그리고 3번은 차 자체에 이제 중국산 이미지가 더 씌워졌다는 건데, 이게 사실 중국 생산보다 더 심한 게 중국산에 대한 이미지 브랜드 가치 하락이긴 해요. 이제 포르쉐로 완전히 예전 벤츠 이미지가 흡수된 것도 있고, 포르쉐가 보통 폭스바겐 그룹에서 아우디 고급 라인으로 지금 각종 차들을 막 뽑아내고 있죠. 이제 벤츠 같은 경우는 이 인테리어가 사실 너무 조잡해요. 이게 로쇼도 느낀 건데, 최근에 벤츠 매장에 가보거나 아니면 뭐 주변에 벤츠 돌아다니는 차 인테리어 보면은 인테리어도 너무 중국 감성이 너무 많이 들어갔고 외장도 예전 같지 않다. 뭐 굳이 예전에 진짜로 6300cc 고급 차종들이 즐비했던 시절에 그 독일 감성을 말하진 않겠습니다. 근데 오리지널 독일 감성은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의 사람들이 생각하는 유러피안 감성을 보여줘야 되는데, 너무 이게 그 중국 설날에 황금색 골드 약간 그 이미지를 너무 많이 보여주니까 이게 살짝 질린다. 그리고 네 번째로 이 딜러가 계속 말하는 것도 이제 브랜드 이미지 실추인데, 결국에는 이 벤츠라는 차종 자체가 약간 테슬라 이후에 테슬라와 경쟁하기 위해서 벤츠 스스로의 좀 자신들의 이미지를 많이 손상시켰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다가 인플루언서랑 인스타그램 그리고 자동차 유튜버들도 가세해가지고 벤츠를 좋게 평가하지 않다 보니까 처음에는 사람들이 그런 부정적인 의견에 귀를 안 기울였는데, 실제 벤츠가 가면 갈수록 예전 느낌이 안 나오니까 아예 예전 중고차 벤츠를 사거나 아니면은 최근 벤츠 중에서 그나마 좀 점잖은 이미지인 S클래스 정도만 나가는데, S클래스만 팔아가지고 기업으로 운영할 수는 없는 거죠. 이게 지금 벤츠 스스로가 자신의 입지를 굉장히 좁게 만든 게 있고, 그리고 뭐 5번 같은 경우에는 정가제인데, 이거는 딜러사와 벤츠 본사의 문제인데, 이 정가제인 것도 사실은 좀 대한민국 실정에 맞진 않아요. 왜냐하면 대한민국에서는 자동차 딜러들과 소통을 되게 중요시하는, 나쁘게 말하면 갑질 문화가 있기 때문에 보통 사람이랑 이야기하는 거를 중장년층으로 올라갈수록 엄청나게 선호하죠. 그러니까 중장년층에게 지금 벤츠 앞으로 인터넷 구매하고 딜러한테 사지 마라? 이거는 당연히 딜러랑 지금 싸우고 있겠지만 나중에 가서 진짜로 키오스크 구매 이런 방식으로 바꿔버리면 실제로 이미지는 더 떨어진다고 봅니다.
그리고 앞으로 나올 벤츠 이미지 여섯 번째로 벤츠 디자인을 언급했는데, 벤츠 디자인이 내관도 사실 약간 문제가 좀 심하고, 최근 나오는 벤츠들이요. 외관도 좀 너무 심하긴 해요. 이게 일부러 이러는 건지 어떤 사람들은 벤츠가 전략적으로 약간 못생기게 만든다 이런 의견도 있는데, 그런 것 치고는 사실 대한민국 미감의 눈높이에 전혀 못 맞추고 있다. 대한민국 사람들 되게 이 보이는 거에 되게 까다롭기 때문에 디자인에 되게 선호하는 경향이 있죠. 한때 부의 상징과는 다르게 너무 좀 자신들의 컨셉 자체가 한국 사람들의 입맛에는 전혀 아니다. 그냥 그나마 지금 아직도 삼각별이니까 사주는 거지, 디자인만 놓고 봤을 때는 점점 더 심각해지고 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 일곱 번째로 이 딜러는 이직하려고 한다는데, 이게 로쇼가 이거는 좀 이해가 가는 게, 요즘에 실제로 자동차 딜러분들이 이직을 많이 해가지고 이직하니까 카카오톡 친구 메시지에 예전에는 어디 어디 딜러 누구누구입니다라고 했는데, 거기에 이제 자동차 브랜드만 바꿔가지고 그대로 명함을 보내주시는 경우가 많던데, 그만큼 재편되고 있다는 뜻이겠죠. 이직이 많아진다는 거는 어느 산업 시장 지배구조가 좀 재편된다는 뜻일 테고, 이 벤츠의 변화 자체가 사실 한 시대에 저물어 갑니다. 그러니까 별이 진다라는 표현이 정확하다고 봅니다. 근데 이건 로쇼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벤츠의 위기 자체가 약간 63AMG, 63AMG가 뭐냐면 6300cc를 63AMG라고 했는데, 이게 지금 갑자기 말장난으로 63AMG라고 이름을 붙여놓고 갑자기 4000cc 엔진 넣고, 왜냐하면 63AMG와 출력이 똑같으니까 우리는 4000cc로 충분합니다. 근데 사람들이 원하는 거는 6300cc라는 그 상징성이었죠. 한때 벤츠 자가용이 버스 배기량보다 높다. 이게 실제로 벤츠를 구매하는 사람들 되게 자부심이었는데, 그런 자부심들이 하나하나씩 사라지고, 맨 처음에는 6300cc 엔진을 없애고, 두 번째는 갑자기 인테리어를 중국 감성으로 바꾸고, 갑자기 들어가니까 차문 열고 들어가면은 중국 가요, 약간 옛날에 중국집 느낌이 정확합니다. 막 반짝반짝거리고, 그것까지 참았는데 이제 외관까지 이 중국 감성 브랜드 로고 플레이를 자동차에다가 이렇게 해버리니까 이 사람들이 이거는 좀 하다가 슬슬 떠나가는 것이다. 이 벤츠 경영진이 조금 중국 음식 잘못 먹었다, 약간 요렇게 생각하는 의견이 실제로 늘어나가지고 그 이탈자들이 BMW랑 제네시스로 가장 많이 이탈했고, 로쇼 주변에도 정확합니다.
그리고 로쇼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도 아우디, 폭스바겐 브랜드 계열에 대한 충성도가 굉장히 높고, 그게 이제 포르쉐가 있겠죠. 포르쉐는 근데 너무 비싸니까 사람들이 보통 벤츠 고급 라인 사신 분들은 포르쉐로 다 이동하고, 벤츠에 대해 선호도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BMW나 제네시스로 이동하고, 그 다음에 옛날 좋은 독일차의 추억, 독일차에 가장 가까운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직까지도 아우디나 폭스바겐 느낌으로 좀 저렴하게 라인을 가고, 이런 식으로 벤츠의 파이가 실시간으로 뺏기고 있다. 이거는 벤츠의 경영 전략 미스라고 봅니다. 경영진의 굉장한 실수다. 이거 빨리 경영진 갈아치우지 않으면 대한민국 시장은 포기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밖에 없겠습니다.